최근 삼월 팔일 이천이십이 년식 아반떼가 출시됐죠. 이천이십일 년에 구매하신 분들은 약간 배가 아프실 수 있지만 이천이십이 년에 구매하실 만한 분들에게는 좋은 소식입니다. 요점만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그동안 구매자들이 선호한 편의 안전사양을 기본으로 적용하고 선택사양, 즉 옵션을 추가해서 상품성을 강화한 게 중점입니다. 우선 방음에 신경을 많이 쓴 모양이에요. 기존 차량 도어 트림, 그러니까 문짝에 흡음재를 보강해서 정숙성을 향상시켰다고 하고요. 기본 트림인 스마트에선 기존 선택사양으로 운영되던 팔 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를 기본으로 적용, 후측방 충돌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방지 보조, 안전하차 경고 등이 포함된 스마트 센스 쓰리와 고객 선호도가 높은 십칠 인치 휠을 선택사양에 추가했다고 합니다. 정리하자면 기존의 스마트 트림에서는 이런 안전과 관련된 옵션 십칠 인치 휠을 선택조차 하지 못했었는데 이제는 가장 기본 트림을 선택하더라도 선택 가능하다는 겁니다. 안전과 관련된 옵션은 제 기준에서는 꼭 넣으시라고 하고 싶네요. 중요합니다. 한 번만 사고를 막아줘도 옵션 값은 뽑아요. 스마트 다음 트림인 모던 트림에서는 기존 선택 사양이었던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과 앞좌석 통풍 시트 등의 인기 사양을 기본 적용해서 상품 경쟁력을 높였다고 하는데요. 최근에 뭐 십이 점 삼 인치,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이 보편화되면서 적어도 십 점 이오 인치는 돼야 요즘 차 느낌, 신차 느낌이 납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이게 옵션으로 돈을 내고 선택했어야 했는데 이제는 기본으로 넣어줄게 이런 거죠. 그리고 통풍 시트, 한국인들은 이 통풍 시트에 엄청 민감해요. 역체감이 가장 심한 옵션 중에 하나입니다. 한 번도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어요. 그리고 현대기아 제네시스에 들어가는 통풍 시트는 감히 이야기하자면 전세계 완성차 브랜드를 통틀어서 가장 시원합니다. 그 시원함의 체감이 많이 달라요. 진짜. 이제는 이 통풍 시트도 기본으로 넣어준다는 거죠. 이런 기본 옵션은 차량을 구매하는 입장에서 보면 너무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가장 최상위 트림인 인스퍼레이션, 이중접합 차음유리를 기본으로 적용해서 정숙성을 강화했고요. 동승석 전동 시트, 진동경고 스티어링 휠 등 고객 만족도가 높은 첨단 편의 안전사양을 기본으로 탑재해서 상품성을 향상시켰다고 해요. 더해서 엘이디 실내 램프를 기본으로 적용하고 실내 컬러에 베이지를 새로 추가해서 디자인의 고급감을 강조했다고 하는데요. 우선 이중접합 차음유리, 저는 이게 아반떼에 들어갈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 이중접합 차음유리라고 하면 쉽게 차에 있는 유리 있죠. 이 유리 두 개를 하나로 붙인 거예요. 무슨 효과가 있냐? 우선 안전 측면에서 보면 우리가 사고가 나서 유리가 깨졌을 때 파편이 주변으로 덜 날아갑니다. 사고가 나도 유리로 인한 상해를 입을 가능성이 조금은 낮아지죠. 그런 일은 없어야겠지만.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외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하는 거예요. 이중접합 차음유리는 고급차의 대명사였죠. 아직도 수입차에는 많이 들어가지도 않는 사양입니다. 가장 낮은 엔트리 모델에는 당연히 안 들어가고요. 체감상 팔십 킬로미터 미만 속도에서는 체감이 잘 되고 그 이상 넘어가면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자동차 옵션 중에 하나입니다. 또한 실내 엘이디, 우리가 차를 탔을 때 실내에도 등화류들이 있죠. 대부분 누런색의 전구가 들어가 있을 거예요. 옛날 차처럼. 이걸 전부 흰색의 엘이디로 변경을 해준다는 거죠. 요즘 대부분 엘이디 흰색으로 실내 등화류가 들어가는데 이제야 기본으로 넣어주네요. 그리고 동승석 전동 시트. 아반떼라는 차량이 혼자 타는 경우도 물론 많겠지만 친구들과 같이 혹은 직장 동료들과 같이 등등 조수석에 함께 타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럴 때 수동 시트 조절도 물론 빨라서 좋지만 전동이면 뭔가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 들잖아요. 이런 것들도 고급화에 한층 다가간 느낌입니다. 마지막으로 진동 경고 스티어링 휠, 후방 교차 충돌 경고나 차선 이탈 경고, 그러니까 운전자에게 차량이 경고해야 할 일이 있을 때 핸들에 진동을 넣어서 운전자가 이 손끝의 촉감으로 그 위험을 감지할 수 있도록 하는 옵션입니다. 물론 경고음도 크게 들려주지만 여기에 촉감으로 느낄 수 있게 진동까지 운전자에게 전달해주면 제 경험상 더욱 효과적이더라고요. 이렇게 기본 사양을 강화한 이천이십이 년 아반떼의 가격은 개별 소비세 삼 점 오 퍼센트 기준으로 가솔린 일 점 육 천팔백육십육만 원에서 이천오백십오만 원, 일 점 육 엘피아이는 이천오만 원에서 이천육백사십일만 원, 하이브리드는 이천이백십이만 원에서 이천칠백오십팔만 원입니다. 가솔린 일 점 육 터보 엔라인은 이천삼백십팔만 원에서 이천팔백육만 원이에요. 삼월 현재 아반떼 계약하면 언제 받을 수 있다는 것도 안 알려줍니다. 이월에는 약 칠 개월가량 걸렸었는데 삼월에는 별도 협조전 공지예요. 알려주지 못할 만큼 오래 걸리는 건지 조금 궁금합니다. 그래서 요즘에 차를 사려면 예전처럼 고민을 하는 게 아니라 계약을 하고 고민을 하셔야 돼요. 중간에 계약을 취소하시더라도 계약을 해야 대기 순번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데요. 우리가 차를 살 때 또 조건이 좋은 분한테 계약을 하길 원하시잖아요. 고정 댓글에 있는 겟차 링크를 통해서 알아보시면 좋은 조건의 영업사원을 바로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견적 신청하실 때 추천인의 블라인드 입력하시고 차량을 출고까지 하시면 겟차에서 따로 칠만 원 상당의 소낙스 손세차 세트까지 드리고 있으니까 이 추가 혜택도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할부하실 분들은 영상 자세히 보기나 고정 댓글에 보시면 도움되는 정보, 추가 혜택 받으실 수 있는 정보 있습니다. 꼭 한번 확인하세요. 이번 영상 이천이십이 년 아반떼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이나 좋아요 둘 중에 하나 눌러주시고요. 신차 구매 요령에 대한 영상들도 제 채널에 다 있으니까 구독해보시고 과정에 맞게 시청해보시면 손해는 보시지 않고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십시오. 지금까지 블라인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